안녕하세요 오늘은 비트겟 거래소에 대해 설명해드릴 텐데 저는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라서 여러분들에게 비트겟 사용하는 방법과 함께 회원가입할 때 제가 코드를 하나 제공해드리고 있는데 그 코드로 가입을 해주시면 수수료 50% 할인과 더불어서 20% 페이백 받으실 수 있으니까 참고해서 거래해주시면 되겠고요 제가 영상 마지막 부분에 누구나 활용하기 쉬운 매매법 또한 설명해드리고 있으니까 비트겟 공식 인플루언서로서 제공해드리고 있는 혜택들을 모두 다 받아가시면 좋겠고요 이 영상은 PC 기준이기 때문에 모바일 버전은 우측 상단에 있는 버튼 눌러서 이 영상 참고해주시고 그러면 영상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보정 댓글에 남겨놓은 링크 타고 회원가입 창으로 넘어오셨다면 이메일과 모바일 중에 편하신 걸로 회원가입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모바일 기준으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휴대폰 번호부터 입력을 해서 비밀번호는 한 개의 대문자와 특수문자, 숫자를 모두 포함하고 있는 8자리 이상의 패스워드로 설정하실 수 있다는 점 알고 계시면 되겠고요. 여기까지 완료하셨다면 체크박스 3개 체크해주셔야 하는데, 레퍼럴 코도 확인해서, 크리에이터 아카운트 눌러주시면 인정하셔야 되는데, 클릭트 베리파이 눌러주신 다음에 퍼즐우측 상단에 보이는 그림과 같은 사진 3가지를 선택해주시면 완료가 되었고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회원가입은 완료가 되었고, KYC 인증과 보안 인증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비트게 어플은 갤럭시는 플레이스토어, 아이폰 앱스토어에서 다운로드 받아주시고 완료하셨다면 비트게에 접속해서 로그인을 진행해주세요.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를 한번더 확인해서 컨펌 버튼 눌러주시고 비트게 프로필로 들어가서 보이는 베리파이 버튼 눌러서 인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우스코리아 확인해 주신 다음에 여권, 신분증, 운전면허증 세 가지 중에 하나를 선택하시고 진행해주시고요. 저는 신분증으로 선택을 하고 컨티뉴 버튼 눌러주도록 할게요. 이름을 입력하는 곳에 퍼스트네임은 이름, 아스네임은 성을 둘다 한글로 입력해주시고 완료하셨다면 허용하기 클릭하신 다음에 사진을 촬영해주세요. 신분증의 앞면부터 사진 찍고 업로 뒷면도 앞에서 하셨던 걸 그대로 반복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셀카 인증은 이네이블 카메라 눌러 주신 다음에 프레임에 맞춰서 찍어 주시면 되고 KYC 인증 끝났으니까 이제 보안 인증하는 방법을 알려 드릴게요. 비트겟홈 화면에서 좌측 상단 사람 모양 아이콘 시큐리티를 차례대로 눌러 주시고 오른쪽에 구글 어센티케이터 눌러 주시면 되는데 구글 OTP 어플이 없으신 분들은 플레이스토어나 앱토에 접속을 해서 다운로드 받아 주시고 비트겟 어플에서 여기 보이는 코드를 카피 버튼 클릭해서 복사해 주신 다음에 설치한 구글 OTP 어플에 접속을 해 주시고 우측 하단에 플러스 버튼 설정 키 입력 눌러 주시고요. 계정에는 비트겟 키는 에 아까 복사했던 걸 붙여 넣어 주세요. 그러면 숫자 자 나오게 되는데 숫자를 기억해서 비트겟 어플로 돌아가서 입력해 주신 다음에 핸드폰으로 오는 코드까지 입력을 해주시면 모든 인증 과정 끝났고 이제 매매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비트겟은 해외 거래소이기 때문에 외환 거래법상 원할금이나 카드 결제가 안되서 국내 코인 거래소에서 비트겟으로 테더를 옮겨주셔야 하는데요 우측 상단에 지갑 모양 눌러서 디포지버튼 눌러주시면 되겠고요 검색창에 USDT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네트워크는 트론으로 설정을 해주신 다음에 바로 밑에 나오는 주소를 카피 버튼 눌러서 복사해주시고 어피트로 넘어가 주도록 할게요 어피트에서 거래소로 접속해주시고 우측 상단에 코인명 심벌 검색창에 USDT나 테더를 검색을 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매수창에서 원하시는 수량과 금액만큼 매수해주신 다음에 완료하셨다면 저측상단에 입출금으로 넘어가주세요 그럼 좌측에 저희가 매수한 테 를을 선택을 해서 출금 눌러 주시면 되겠고요. 출금 수량은 원하시는 만큼 설정을 해서 네트워크만 트론으로 설정해 주신 다음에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버튼 눌러 주시고요. 한도 초가라고 나오면서 넘어오지 않으신다면 원화 입금하고 24시간이 지나야 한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 비트겟에 집값 주소 입력을 해서 출금 신청 눌러 주도록 할게요. 아니요 눌러 주시고 이 채널 인증하기 눌러 주신 다음에 저는 카카오톡으로 인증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에서 출금 수량과 네트워크 출금 주소 확인을 해 주시고 서명하게 눌러서 완료해 주신 다음에 업비트로 넘어가 주시면 되겠고요. 업비트에서 출금 상태 창에 출금 진행 중이라고 되어 있다 약 2분에서 3분 정도 뒤에 비트게 확인해서 제대로 입금이 되어 있는 모습을 확인해 주세요. 입금 받은 테더를 선물 계좌로 옮겨 주시기 위해 좌측 상단에 보이는 퓨처 눌러서 USDT 퓨처 눌러주시게 되면 선물거래 창으로 이동하실 수가 있게 되고요. 우측 상단에 어베일러블 옆에 있는 작은 화살표 모양을 눌러주시고 프라임 스팟에서 2USDT 퓨처 설정해 주신 다음에 코인은 USDT 수량 은얼 버튼 눌러서 최대로 설정해 주시고 컴펌 버튼 눌러주시면 전송이 완료가 되게 됩니다. 그럼 이제 선물 매매를 진행을 해볼텐데 차트를 설정하는 방법부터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좌측에 큰 화면으로 차트를 확인해 주시고 좌측 상단에 코인 이름 눌러서 원하는 코인 선택해서 걸어주시면 되겠고요. 그 밑에는 차트의 시간봉도 원하는 걸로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게 되고, 우측에 있는 그래프 모양 눌러서 보조지표도 추가하실 수가 있는데, 검색창에 볼륨, RSI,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에 MA만 추가해주시면 되겠고요. 좌측에 있는 도구들은 추세선이 가장 많이 쓰이니까, 가장 상단에 있는 선 모양 아이콘을 클릭해서 고점이나 저점끼리 마우스로 연결해주시면 추세선이 세팅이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 없애고 싶으시다면 쉬통 버튼 눌러서 제거해주세요. 그럼 이제 포지션 진입을 위해 맞은 모드를 설정해보도록 할텐데, 우측 상단에 크로스 혹은 아이솔레이티드라고 되어있는 부분 눌러주시고요. 크로스는 교차 마진으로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금을 활용하는 거래 방식이고 아이솔레이티드는 격리 마진으로 매수한 투자금만 청산 시에 사라지는 방식입니다. 원하는 거 선택을 해주셨다면 우측의 레버리지는 리스크 관리를 위해 10배에서 20배 사이 추천을 해드리고요. 바로 밑에 있는 리밋과 마켓 중에 하나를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리밋은 지정가로서 원하는 가격을 설정해서 포지션에 진입하는 것이고 마켓은 시장가로 바로 포지션 진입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진입을 위해서 시장가로 거래를 진입해 보도록 할게요. 밑에 있는 원으로 비중 설정해서 상승률로 하락 숏으로서 포지션에 진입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하단의 포지션 상태 창에 나오게. 되는데 에버리지 프라이스는 평균 진입가, 마크 프라이스는 시장가, 리크 프라이스는 청산가를 의미합니다. 청산가의 코인이 도달하면 저희가 투자한 금액이 모두 손실로 이뤄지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풀 포지션 TP SL 밑에 연필 모양 눌러주시고 상단에는 익절가 하단에는 손절가 원하는 가격 입력해서 컴펌 버튼 눌러주시게 되면 손절가 세팅을 완료해 주실 수가 있게 되고요 밑에 있는 원을 움직여서 설정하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고요 바로 밑에 있는 클로즈 프라이즈 부분에 원하는 가격 적어서 지정가로 거래를 종료해 주거나 우측에 있는 플래시 클로즈 눌러서 시장가로 바로 거래를 종료해 주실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당장 포지션 종료를 위해 시장가로 거래를 종료해보도록 할게요. 네, 이런 식으로 다른 코인도 마찬가지로 거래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럼 이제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좌측 상단에 있는 카피 트레이딩에 들어가서 퓨처 카피 트레이딩 눌러주시게 되면 여러 카피 트레이더들이 나오게 되는데요. 여기서 아무 카피 트레이더나 선택을 해서 프로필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프로필로 접속을 해주셨다면 퍼포먼스 부분에 이 사람의 수익률과 수익금액, 승률 등을 확인해주시고 오버뷰 우측에 오더 눌러서 과거에 어떤 거래를 진행했는지 살펴봐 주신 다음에 우측 상단에 있는 카피 눌러서 카피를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상단에 원하는 투자금액을 입력을 해주시고 밑에 있는 모 눌러서 추가적인 설정도 진행해 주실 수가 있는데 리스크 매니지먼트 눌러서 스탑로스와 테이크프로필 설정해 주시고 맥시멈 카피 부분에 자신의 자산 중에 한 포지션에 얼마까지 투자할지 최대 금액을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요. 바로 밑에 있는 부분을 눌러서 레버리지 눌러 주시면 첫 번째는 이 트레이더의 레버리지를 그대로 따라가는 것이고 중간에 있는 레버리지는 모든 코인 다 동일한 레버리지로 설정해서 거래하시는 것을 의미하고요. 맨 밑에 있는 커스터마이즈 레버리지는 각 코인마다 원하는 레버리지 설정해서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 원하는 걸로 설정해서 카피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왜 이런 매매 방법에 대해 설명을 해 드렸는지 자료와 함께 보여� 드리도록 할텐데요. 저희가 100만원으로 1년 동안 하루 2%의 수익을 꾸준하게 기록을 하게 된다면 1년 뒤에 17만원이라는 0 수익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좋은 트레이더들을 찾아서 카피하게 된다면 이보다 당연히 더 많은 수익을 벌어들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방법에 대해 소개시켜 드린 것이고요. 하지만 주의하셔야 할 점도 있는데 카피 트레이딩을 하다 보면 하루에 수십번, 수백번 거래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수수료가 발생을 하게 됩니다. 거기서 발생하는 수수료를 최대한 끼기 위해 제가 영상 초반부에 언급해드린 링크로 가입을 해주셔야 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